이태리 최고의 요리학교 알마를 찾았습니다. 프랑스 르 꼬르동블루, 미국 CIA, 일본 스치와 함께 세계 4대 명문 요리학교로 유명한 곳이죠. 알마는 이태리의 단 하나뿐인 주정부 설립학교로 1700년대 지어진 콜로르노 공작의 궁전에 100억 원을 투자해서 세운 학교랍니다. 각 분야의 유명한 셰프들이 다양한 실습과 강의로 학생들을 교육하고 있었는데요. 이태리 최초로 미슐랭 별 3개를 받은 구아르티에리 마르케지가 바로 이 학교의 교장이랍니다. 전 세계에서 정통 이태리 요리를 배우려는 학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 알마. 미래의 셰프들, 맛있는 이태리 음식 많이 많이 부탁해요.